이제 살을 빼면서 근육을 늘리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린매스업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선수님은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운동을 얼마 하지 않은 사람들은 가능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근육이 얼마나 많이 느는 거에 차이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운동을 처음 접하거나 아니면 1년에서 2년 정도는 다이어트 하면서도 근육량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살을 뺀다고 해서 근육 운동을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처음 하지 않고 한 10년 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기간에 근매스가 증가한다?
그렇죠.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런데 운동을 처음 시작해서 한 3년 동안은 다이어트 기간에도 근매스가 늘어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근육이 다 거진 발달되지가 않은 상태에서 다이어트 하니까 근육량이 늘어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lean mass는 1년에서 한 3년 정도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초중급자.
네, 초중급자 같은 경우는.
린매스업이란 lean mass라는 자체가 lean body mass를 뜻하고요. 제지방 체중이라고 말합니다. 제지방 체중이라는 건 체중에서 지방량을 제외한 체중을 의미하고요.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 우리 몸에서 변화될 수 있는 체중은 수분, 근육, 골격근량, 그리고 체지방량 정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체지방량을 제외한 나머지 체중의 증가, 즉 골격근량과 수분의 증가를 시키는 방법을 린매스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가능합니다. 단 극히 일부의 사람한테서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굳이 어떤 특정 사람을 지칭해 보자면 평생 운동을 하지 않았던 사람이 운동을 시작할 경우, 특히 이때도 전제 조건이 걸리는 게 체중 대비 골격근량이 좀 적은 상태여야 합니다. 두 번째, 운동을 많이 했던 바디빌더나 아니면 정말 매니아급인 분들이 운동을 하다가 골격근량을 많이 늘렸겠죠? 늘린 후에 오랫동안 운동을 쉰 거예요. 몇 년 이상 운동을 쉬다가 다시 운동을 시작하는 경우 초기에 이런 린매스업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초급자는 골격근량이 적은 경우 운동에 대해서 운동을 처음 시작하면은 골격근이 운동에 대해서 적응하지 못한 상태예요. 그러면서 근신경이 되게 빨리 발달을 하면서 스트렝스가 빨리 올라오고요. 이에 따라서 골격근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런 적응은 더 이상 점진적 과부하를 이루지 못하는 시기에 도달했을 때까지 진행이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초급자가 어떻게 보면 가장 유리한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상급자의 경우도 이미 어느 정도 고중량을 컨트롤할 수 있고 집중력이 좋은 선수가 운동을 오랫동안 쉰 경우에는 가능은 하지만 사실 상급자 같은 경우도 린매스업을 하기 어려운 조건이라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에피소드가 있는데, 예전에 시합을 준비할 때 저희가 전국체전을 뛰면은 전국체전에서 입상하면 돈을 받잖아요.
그렇죠.
연봉을. 근데 어떤 그 운동을 많이 안 해보신 이사님이 저희 선수한테 항상 하는 말씀이 있었어. 야, 너네는 전국체전 한 번 뛰고 연봉을 그렇게 많이 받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런데 지금 PD님이 물어본 것처럼 운동을 평상시에 안 하다가 뭐 3개월, 뭐 5개월, 6개월 동안 운동 잠깐 해가지고 근매스가 증가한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만약에 이 기간이 좀 길어지면은 더 가능성이 있겠죠, 린매스가. 그런데 순간적으로 뭐 3개월 했다고 그래가지고 근육량이 확 늘어나고 지방 확 빠진다?
몇 달.
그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지방은 뺄 수 있겠죠, 지방은.
지방도 못 빼, 솔직히. 그래서 저는 여기 처음 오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한 달 만에 체중을 뺄 수 있냐. 그래서 체중을 뺄 수 있다 그래.
음,
근데 그 체중이 지방을 빼는 게 아니고 몸에 있는 뭐 제지방이라든지 수분이라든지 몸에 있는 영양분이 다 빠지는 거야.
수분.
특히 근육이 빠져버리는 거야. 체중을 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피디님이 물어보신 린매스는 근육량이 증가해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면 절대 단기간에는 불가능한 일인 거지.
기간을 길게 잡아야
길게 잡아야지. 최소한 1년. 아니면 뭐 진짜로 짧게 잡아도 6개월. 그리고 3개월 동안은 내가 운동할 수 있는 체력이 있어야 돼. 그래서 처음에는 뭐 다이어트 음식을 먹지만 더 많이 먹으면서 근육을 만들 수 있는 그 체력을 키우려면 그게 3개월이야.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렇지만 대부분 6개월에서 1년을 잡아야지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효과를 볼 수 있.
그래서 그거는 <laughs> 뭐 나는 뭐 3개월 만에 몸을 이렇게 린매스 근육량을 늘릴 수 있는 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지금 6월이니까 지금 운동해서 뭐 8, 9월에 뭐 이제 옷 벗어야지. 그건 가능하지 않다.
이거는 이제 뭐 잠깐 복근 보여주는 사람들.
<laughs>
그런데 이것도 사람들이 알아야 될 게, 그 예전에 우리가 신문에 그 뭐 before after 해갖고 살쪄 있는 거 해갖고 뭐 12주 몸짱, 8주 몸짱 최소한 초보자들이나 조금 운동 뭐 6개월 1년 한 사람들은 솔직히 불가능한 얘기지.
에, 에, 에.
8주에서 12주에서의 몸짱을 만드는 거는 여러분들이 혹하면 안 돼. 그런데 이제 운동을 내가 여기서 찾아오신 분들한테 얘기했지만 시합을 처음에 준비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몸에 있는 지방을 싹 다 빼라고 그래요. 왜냐면 그렇게 한번 해놓으면 몸에서 기억을 하고 있어가지고 다음에 뺄 때는 더 빨리 빠지고 기간이 점점 짧아져요.
다음번.
그러니까 시합을 준비할 때마다 짧아져. 몸에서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거친 사람들이 8주 몸짱, 12주 몸짱 그런 게 가능하지만
생초보.
생초보들은 절대 그게 불가능할 수가 있어요. 그냥 진짜로 독해갖고 참았어. <laughs> 3개월. 그럼 복근만 나오는 거. 복근도 그냥 말라서 나오는 거지.
말라서 나와.
이게 훈련이 돼서 나오는 게 아니고.
사실 골격근량이 체중 대비해서 증가되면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조직들이 서로 간의 균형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골격근 하나만 막 압도적으로 증가되는 거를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골격근량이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내 몸에서 차지하는 포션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 골격근량을 증가시키기 어렵게 됩니다. 가뜩이나 바디빌딩은 체지방을 많이 깎아야 되는 조건이다 보니까 더욱더 어려운 조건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기간이라고 하는 걸 정해놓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린매스업을 추구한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미 이제 강경원 선생님이 이미 그걸 하고 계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저한테 찾아오는 사람들을 대부분 얘기하면 성질 급하면 몸 못 만든다고 그래요. 이거는 자기 몸으로 운동을 해야 되고 음식을 참아야 되고 인내가 필요한 운동인데, 이게 뭐 순식간에 격투기처럼 운 좋게 한번 팍 때려가지고 KO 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런 걸 물어봐요. 시합 때 떨리지 않냐고. 떨릴 게 뭐 있어. 평상시에 뭐 자기 몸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자신 있으니까 그냥 시합을 뛰는 거지 떨리는 건 솔직히 없어요. 벌써 이 과정에서 너무 자기가 잘 견디고 몸을 만들었으면 자신감이 있는 거야.
자신감이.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 되게 중요한 운동이 보디빌딩인데, 사람들은 결과만 보고 그리고 너무 순식간에 몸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해.
그렇다면 린매스업을 위한 식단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사실 식단의 조성은 큰 문제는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사실 본인이 계속 편하게 할 수 있고 크게 무리 없이 그리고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식단을 구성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매일 3에서 400kcal 정도를 더 추가적으로 섭취해야만 1kg의 린매스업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전제 조건으로 강도 높은 운동이 수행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의 추가적인 열량 섭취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사실 기존에 우리가 알려진 바로는 뭐 중량을 들고 힘을 더 쓰고 골격근량을 증가시키려면 단백질은 이미 충분히 먹고 있으니까 탄수화물을 증가시켜야 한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 뭐 우리가 스트렝스 운동을 하는 사람들 혹은 뭐 파워리프팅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탄수화물을 증가시키는 게 유리할 것 같아요. 하지만 바디빌딩의 측면에서 보면 꼭 탄수화물만 증가시키는 게 유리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는 뭐 되게 복잡한 이유 때문에 그리고요. 글리코겐이 완충된 상태와 아주 조금 부족한 상태 사이에서 이런 운동 수행 능력, 퍼포먼스의 차이가 없다는 것을 비교해 봤을 때 실제로 어떻게 보면 약간 부족한 상태의 글리코겐 상태를 유지하는 게 체지방을 관리해야 되는 바디빌더한테 매우 유리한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식사 섭취를 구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탄단지를 다 각각 포션대로 올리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이미 단백질을 충분히 먹고 있다면 그 300-400칼로리를 50대 50으로 탄수화물과 지방을 모두 증가시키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lean mass up이란 말이 막 유행이 되고 막 이런 이유가 사실 사람들이 지름길을 되게 찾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 운동을 그 제자들하고 또 여기 나이 드신 분하고 같이 지금 파트너십 운동하고 있지만 제가 오늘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가면 뭐부터 해요? 그게 국어책 읽고 더하기 빼기 하잖아요. 기본적인 거.
그렇죠?
이 보디빌딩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처음에 들어가면 기본적인 거를 1년 동안 해도 몸이 나올까 말까야. 근데 그거를 그냥 학교로 따지면 학교로 왔다 갔다 하고 공부는 안 해. 그러면 실력이 늘까요? 성적이 나올까?
그렇죠.
근데 이 체육관도 마찬가지야. 체육관에 가서 나는 1시간, 2시간 운동을 했어. 근데 집중하지 않고 그냥 핸드폰 보고 그냥 동작만 대충 하고 1시간, 2시간 때우면 몸이 나올까요? 안 나온단 말이에요. 어떤 종목의 운동을 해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어떻게 단시간 내에 뭐가 성과가 이루어지는 건 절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하기 싫은 거야.
린매스업 이런 거 찾아보고.
예, 린매스도 그렇고 벌크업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벌크업도 다루겠지만 살을 빼는 것도 힘들지만 벌크업이 더 힘들어.
그렇죠. 고문이죠.
예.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일단 lean mass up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전체 체중 중에 골격근과 수분을 증가시키기 위한 방법이에요. 근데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게 다른 조직들과 같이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골격근량만 증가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골격근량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내 몸이 어느 정도 허용치를 갖고 있느냐를 이용해서 그 허용치를 최대한 챙겨가는 게 어떻게 보면 lean mass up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bulk up이라는 방법도 있지만 bulk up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다뤄보도록 하고요. Lean mass up은 쉽지는 않은 방법입니다. 정말 철저한 자기관리가 필요하고요. 하지만 바디빌딩을 하고 건강을 생각해서 자기 몸을 관리하는 사람은 사실은 bulk up보단 lean mass up을 함으로써 지속적으로 계속 골격근량을 조금씩 증가시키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선 세 가지 요소. 첫 번째, 고중량으로 고립을 시켜야 되고요. 그게 점진적으로 과부하가 주어져야 됩니다. 두 번째, 현재 나의 체중을 유지하는 것 대비 3에서 400kcal가 매일 더 섭취가 되어야 됩니다. 그때 단백질은 1.6kg으로 고정을 시켜야 되고요. 나머지는 탄수화물과 지방에서 거의 5대5로 조절시켜 보시고 본인의 스트렝스 증감 여부에 따라서 탄수화물과 지방의 조절을 좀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Lean mass up을 할 때 유산소 운동은 심폐지구력 향상을 위해서 시도를 해주시고요. 주당 2에서 3회 정도 짧게, 대신 심박수를 최대한 끌어올리는 방면으로 진행을 하셔야 여러분이 실제적으로 고강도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 몸이라는 게 운동했다가 안 하면 없어지고, 또 운동을 계속 해도 집중 안 하고 정신력이 나태해지면 또 발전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운동하시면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몸을 좋아지고 싶은 거는 거기에다가 더 집중하시고, 몸이 쉽게 좋아지지 않는다는 것만 여러분들 염두하시고 운동하시면 약간 뭐랄까 인내하는 게 좀 생길 거예요. 경험해 보신 분, 잘 가르치시는 트레이너 선생님이나 아니면 선수분들한테 배우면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꾸준히 하시는 게 제일 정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한 번에 뭔가를 얻어가려고 하시면은 얻어지진 않아요. 오히려 성질만 나지. 꾸준히 하시는 게 제일 최고입니다. 네. 이것으로 린매스에 대해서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